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옥이맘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또 모네다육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쁜 아이들 영상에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 예, 세트도 있고 세트 아닌 대품 창들도 몇 아이 이제 소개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보실게요. 여기 보시면은요, 샬롯, 자, 15,000원짜리고요. 요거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샬롯 15,000원. 자, 크기는 사이즈를 제가 여기 올려놓으면은 보세요 한번. 자, 14, 5cm 이렇게 되는 아이입니다. 네. 자, 두 번째 아이는요, 몬타니아. 몬타니아는 이제 고가 다육인 거 아시죠? 네, 몬타니아가 이거 가격대 나가요. 자, 몬타니아 7만원짜리를 55,000원에 이렇게 세일해서 내놓으셨네. 원래 여기 가게에서 7만원에 나가던 아이를 55,000원에 하신대요. 자, 보시면은 이 정도 이렇게 크기 사이즈입니다. 자, 세 번째 아이 보실게요. 세 번째 아이는 마디바인데요. 12만원 나가던 거 10만원으로 아주 큰 대품입니다. 이거 오래 묵은 아이 같아요. 색상도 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제 크기는 20cm 됩니다. 크기가 20cm, 20cm입니다. 이런데 요 자구가 하나에 달렸어요. 또 자구까지. 그쵸? 좀 삐 떨어지면 자구가 생긴다 그러더니 그러는 것 같아요. 정말 멋있죠? 예. 자, 다음 아이는요, 여기 마리아 철화인데요. 이것도 세일 들어가서 12만원짜리입니다. 그런데요, 이거 무게가 있고, 또 그래서 이제 이거 식물만 이제 보냅니다. 화분채로는 안 됩니다. 이거 무게가 있기 때문에 사이즈가 커서. 자, 이거는 22cm 가량 되고요. 이렇게 생긴 모양은 요래요. 자, 마리아 철화입니다. 네. 12만원에 마리아 철화입니다. 자, 다음 아이는요, 이거 멕시코 야생 마리아네요. 자, 6만원에 내놨어요. 이거는 6만원에 한 17cm 정도 되네요. 멋있죠?
6만원 야생 마리아입니다. 요 솜니음인데요. 요거는 가격이 안 내나 없는 거 보니까 요거는 판매를 안 하시나 봐요. 자, 이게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한번 보실게요. 10만원짜리 9만원으로 이렇게 슈퍼클론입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요거는 사이즈가 그래서 한 20 정도 돼요. 네, 여기는 이제 네 아이가 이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아, 요거는 정말 <laughs> 얄궂게 생겼죠. 얘 이름은요, 티아라. <laughs> 티아라입니다. 티아라. 요거 사이즈는 뭐 이렇게, 자, 이렇게 볼게요. 이 정도입니다. 이게 생긴 모양이 너무 이쁘게 생겼죠? 예. 자, 1930 한번 보실게요. 1930입니다. 1930은 어떤 분들은 저거 에보니를 가지고 1930이라고 한다 뭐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요. 예, 물 들으면 좀 맑은색이 나는 게 1930이래요. 그렇게 아시면 돼요. 자, 10만원짜리 만원 세일 들어갔습니다. 자, 9만원에 나갑니다. 9만원에 사이즈는 이 정도 이렇게 16cm 이렇게 돼요. 15에서 16cm. 정말 오래된 아이 같죠? 이거는. 자, 좀 맑은 톤이 나와요, 지금. 자, 몬타니아 한번 보실게요. 몬타니아가 지금 요거 7만원에 나가던 거 55,000원에. 자, 몬타니아도 가격대 나가는 아이입니다, 원래. 지금 많이 저렴해진 거예요. 몬타니아 7만원에서 55,000원으로 이렇게 세일 들어갔어요. 55,000원. 자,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 10만원 나가던 거 지금 8만원으로. 얘는 환엽이면서 잎이 두툼하고 이렇게 생겼네요. 야생 마리아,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 아우, 너무 멋있어요. 자, 한번 재볼게요. 한 17cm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식물만 나갑니다. 이번에 이거는 무게가 있기 때문에 택배가 좀 힘들어서 이거는 뽑아서 나갑니다. 그리고요, 레드콘 아이들 요 세 아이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는 2만원입니다. 2만원. 이거 아마 신품종일 거예요. 레드콘입니다. 자, 핑크, 요거는 핑크 다이아.
야, 핑크 다이아. 이건 가격이 없네. 이건 판매하는 게 아닌 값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메다이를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아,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판매하려고 한 거 아니고 다 집에서 이렇게 키우던 거, 농장에서 키우던 애들이라서 정말 믿고 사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농장에서 막 이렇게 크게 키운 게 아니고요. 이렇게 두고 보던 애들이라서 오래 키운 애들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세트로 또 이동할게요. 아, 자, 이번에는요, 요거 세트를 보여드릴 건데요. 국민이들 화분채로 나가는 분갈이 필요 없는 그런 세트입니다. 아, 자, 한번 보실게요. 리톱스가 이렇게 예쁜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요 스노반인데요. 요 자연군생이고요. 예, 요 천대전성 설화입니다. 자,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서 이렇게 키우고 계시던 거 지금 이렇게 처분하는 겁니다. 예, 벤바디스. 지금 벤바디스 값이 엄청 올랐어요. 그런 줄 아시죠? 요 벤바디스도 있고요. 롱기시마, 자, 레티지아 이렇게 해서 요거 가격이 43,000원입니다. 요거 43,000원. 자, 1번이고요. 자, 2번 한번 보실게요. 2번에도 요거 리토스가 하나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알바뷰티입니다. 야, 물드는 거 좀 보세요. 얼마나 이쁘나. 예, 스노우바니 하나 있고요. 또 춘맹입니다. 이 아이는 춘맹이고요. 요거 레투샤? 옵투샤가 아니고 레투샤네. 이거는요, 누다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요거 6종이죠. 6종이 2번이고요. 가격은 43,000원입니다. 자, 3번 한번 보실게요. 여기 하나 이거 같은 아이가 있고요. 이 아이는 이름이 없는 아이인데요. 이것도 이쁘네요. 이렇게 군생으로 돼 있어요. 자, S 데그놀, S 테그놀, 네, 라인베리. 자, 천대전송입니다. 몽블랑이 하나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6종이고요. 가격은 같습니다. 43,000원이고요. 3번이었어요. 요거 3번. 자, 4번 한번 보실게요. 4번 리톱스가 이렇게 심어져 있었고 있고요. 파랑새입니다. 이거 파랑새가 어떻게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될 수가 있지? 이거 파랑새. <laughs> 교배종이 돼요. 이거 좀 다르죠? 모양이. 예, 나나후크 미니입니다. 예, 이거 핑크 프리티고요.
아, 이거는 이름 없는 아이인데 이거 뭐지? 하고 이름 없는 아이 수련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6종이고요. 4번입니다. 4번. 가격은 똑같아요. 4번. 자, 5번 보실게요. 5번에도 리톱스가 하나 이렇게 두 아이가 심어져 있고요. 스노우반입니다. 자, 홍포도. 예. 아유, 그래서 화분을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이렇게 당겨져 있어 갖고 화분은 좀 그래요. 라울입니다. 아, 천대전송 아주 오래된 아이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자, 사모야마 콜로라타. 사모야마 콜로라타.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아, 이거는 5번이고요. 아, 5번입니다. 예, 가격 똑같아요. 자, 그러면 6번 한번 보실게요. 아, 리톱스입니다. 이것도 리톱스 TP. 자, 블루 서프라이즈가 하나 있고요. 여기에 벤바디스 물들은 아이입니다. 알란타. 자, 그리고 시모야마 콜로라타. 자, 이래 사각분에 심어져 있고요. 이거는 6번인데요. 가격은 똑같아요. 자, 6종으로 이렇게 한 세트가 되어 있네요. 자, 7번 한번 보실게요. 리톱스 심어져 있는 거 있고요. 스노우반입니다. 자, 비안트. 여기 TP가 하나 있고요. 옥연. 요, 보셨죠? 요거. 수영 좀 보세요. 희한하죠? 자, 시모야마 콜로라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6종이고요. 요거 마지막 번호입니다. 7번. 화분채로 보내는 이거 특별 서비스입니다. 이거 이번에 이거 이렇게 해서 여기에 총 이거 세트, 이거는 이제 더는 없어요. 이렇게 똑같은 걸로 할 수가 없고요. 예, 그러면은 자, 또 한 가지 보여드릴 거 있습니다. 자, 이동합니다. 자, 이거 라울 대품인데요. 오늘 이거 준비 그거 저거 해놓은 거는 이제 이렇게 두 아이입니다. 요거 두 개밖에 없어요. 자, 가격은 3만원이고요. 완전 대품입니다. 자, 재드릴게요. 딱 30cm가 나와요. 30cm 나오고 머리수는 이거 안에 보셨죠? 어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포장하기도 힘든, 진짜 내공이 이제 들어가야만 할 수 있어요. 자, 3만원에 라울이 진짜 갖고 싶은 분만 다 요거 두 아이, 자, 해드립니다. 똑같은 이제 사이즈고요. 똑같은 이제 이렇게 머리수도 많고요. 제가 보기에도 요거 진짜 이뻐요. 예, 이렇게 두 아이만 이렇게 소개해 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 라울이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자, 여기도 또 이렇게 이쁜 게 키우시는 거 많아요. 다음에는 이제 더 이쁜 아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